네, 반갑습니다. 원가관리회계 육 장 연산품과 부산물의 원가 계산 보겠습니다. 이론부터 볼게요. 동일한 원재료가 동일한 제조공정에 투입돼서 동시에 서로 다른 두 종류 이상의 제품들이 생산될 때 이 제품들을 결합제품이라고 하고요. 결합제품을 생산하는 제조공정에서 발생하는 원가를 결합원가라고 부릅니다. 결합원가를 각 결합제품에 어떻게 배부하는지 살펴볼 거예요. 좀 용어 정리부터 해볼까요? 결합제품 뭐라고요? 연산품하고 부산물 합쳐진 거예요. 연산품 주산물이라고도 합니다. 작업 폐물은 폐기 과정에서 판매 가치보다 더 많은 추가 비용이 발생해서 음의 가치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자, 분리점 보면요. 연산품과 부산물 등 개별적인 제품으로 분리되는 제조 과정 중 한 점을 말하게 되는 겁니다. 결합 원가는 분리점까지 발생하는 모든 제조 원가를 말하고요. 재무보고 목적을 위해서 결합제품에 배부돼야 됩니다. 이 결합 원가가요. 여러 제품의 생산에 공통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개별 제품에 추적하기가 어렵습니다. 좀 이해가 되십니까? 이 결합 원가는 분리점까지 발생하는 모든 제조 원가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공정이 들어가고 있죠. 분리점이 딱 만나서 이 연산품이 되든지 부산물이 되든지 이렇게 분리가 되는 겁니다. 이 분리점을 기점으로 해서요. 그럼 결합 원가를 이 결합 제품에 이제 배부하는 겁니다. 분리점까지의 공정에서 들어간 비용을 결합 원가라고 하니까요. 얼마를 연산품에다 넣을지 부산물에 넣을지. 하지만 개별 제품에 추적하기가 어렵죠. 자, 그럼 개별 원가는 분리점 이후에 개별 제품을 최종 제품으로 만드는 과정에서 추가로 발생하는 원가를 말하고요. 분리가능 원가 또는 추가 가공 원가라고도 부릅니다. 결합 공정과 추가 가공 공정. 결합 공정은 결합 원가가 투입된 공정을 말하고요. 결합 원가가 투입되는 추가 가공을 하는 공정을 추가 가공 공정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용어는 먼저 익혀두세요. 결합 원가 배부의 성질과 배부 목적 보겠습니다. 제조 간접 원가 배부와 유사하나 같은 직접 노동시간이나 기계시간을 이용하여 생산하기 때문에 직접 노동시간이나 기계시간을 배부 기준으로 사용할 수 없어 배부 기준을 정하기 까다롭습니다. 자, 그럼 자세히 볼게요. 연산품 원가 계산부터 보겠습니다. 결합원가 배부하는 거요. 자, 배부 방법에는 물량기준법이 있고요. 분리점에서의 판매가치법 있고 순실현가치법 있고요. 균등이익률법이 있습니다. 자, 각자 짤막하게 볼게요. 물량기준법은 제품의 판매 가격을 알 수 없거나 매우 유동적인 경우에도 적용이 가능하고요. 원가의 이익을 가산해서 판매 가격을 정하는 원가 가산 가격 결정 방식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분리점에서의 판매가치법은요. 연산품의 분리점에서의 상대적 판매가치를 기준으로 결합 원가를 배부하게 됩니다. 생산량을 이용하여 계산되는 분리점에서의 판매가치를 이용하고요. 그러니까 분리점의 생산량 곱하기 분리점에서의 판매 가격을 곱하면 판매가치가 나오겠죠. 순실현가치법은요. 분리점에서 시장성이 없는 제품은 분리점에서 판매가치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때 분리점에서의 순실현가치를 기준으로 결합원가를 배부하게 돼요. 분리점에서의 순실현가치는 뭘 말하냐? 최종 판매가액에 추가 원가를 차감하고 거기에 판매비까지 차감한 금액을 말합니다. 추가 원가와 판매비는 실제 발생된 금액이 아닌 생산량을 최종 완성시켜서 모두 판매할 경우에 발생될 금액을 차감해야 됩니다.
순실현 가치가 음인 연산품은 결합원가를 배부하지 않아요. 순실현 가능 가치가 음이 될 수도 있네요. 그렇죠? 균등이익률법은요, 개별 제품의 매출 총 이익률이 같아지게 됩니다. 이 때문에 기업 전체 매출 총 이익률과 개별 제품의 매출 총 이익률도 같아지는 거예요. 기출문제 풀면서 한번 이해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자, 문제를 풀 때는 공정 흐름도를 그려서 물량 흐름과 결합원가, 개별원가, 판매 가격을 표시한 후에 물음에 대한 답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즉 공정 흐름도가 있죠. 공정 일, 그리고 공정 이, 공정 삼 이런 식으로 나누는 겁니다. 공정 일까지는 결합원가 계산이고요. 공정 이는 추가 원가라고 볼 수 있겠죠. 공정 삼도요. 공정 삼에서 만약에 이 차 분리점이 있다면 다시 공정 사, 공정 오로 추가 원가가 추가적으로 발생하게 되겠죠. 이 차 분리점이 있다면 이 차 분리점의 결합 원가는 여기까지가 되는 겁니다. 이 공정 삼의 결합 원가는 공정 일까지의 비용을 말하고요. 공정 일을 결합공정, 이후 공정을 추가 가공 공정이라고 한다 라고 되어 있죠. 지금 부산물의 회계 처리 볼게요. 연산품에 비해서 판매 가치가 현저히 낮기 때문에 연산품과 동일한 방법으로 결합원가는 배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생산기준법하고 판매기준법이 있는데요. 생산 시점에서 부산물을 순실현 가치로 평가하는 방법을 생산기준법이라고 하고요. 판매 시점에서 부산물의 판매 이익을 자비이익으로 처리하는 방법을 판매기준법이라고 합니다. 최초 결합원가는 모두 연산품에만 배부돼요. 부산물로 가지 않습니다. 즉 시험 문제는 생산기준법만 나올 확률이 높겠죠. 자, 그럼 요약으로 생산기준법만 볼게요. 부산물 인식 시점, 생산 시점에서 하고요. 부산물의 중요성이 높을 때 생산기준법을 적용합니다. 부산물의 순실현 가치를 분리점에서 평가액으로 보고요. 결합원가가 배부되는 결과 발생하면 부산물의 순실현 가치만큼 결합원가 배부 여부는 결정됩니다. 그럼 연산품에 배부해야 될 결합원가는 최초 결합원가에 부산물의 순실현 가치를 차감한 금액이 되겠죠. 그럼 부산물의 총 제조원가는 부산물의 결합원가 배부액하고 추가원가가 있으면 추가원가를 가산합니다. 이 결합원가 배부액은 부산물의 순실현 가치가 되겠어요. 부산물 판매액은 따로 인식하지 않고요. 지금 다음으로 결합제품 추가 가공 여부 결정 볼게요. 분리점에서 판매할 것인가 또는 추가 원가를 투입해서 추가 가공 후에 보다 높은 가격으로 판매할 것인가에 대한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 건데요. 결합제품 추가 가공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분리점까지 발생한 결합원가는 결합제품 추가 가공 여부에 따라 영향을 받지 않는 비관련 원가이기 때문에 의사결정을 할 때 고려하지 않습니다. 기출문제 볼게요. 자, 이번 결합원가 계산에 관해서 일단 보겠습니다. 물량기준법은 모든 연산품의 물량 단위당 결합원가 배부액이 같아진다. 물량기준법은 물량으로 결합원가를 배부함으로 물량 한 단위에 배부되는 결합원가는 동일하게 되죠. 따라서 모든 연산품의 물량 단위당 결합원가 배부액이 같아지게 됩니다. 분리점 판매가치법은요, 상대적 판매가치법이라고도 하는데요.
분리점에서 모든 연산품의 매출 총 이익률을 같게 만드는 겁니다. 자, 헷갈리시면 안 돼요. 물량기준법은 물량 단위당 결합원가 배부액이 같아지는 거고요. 분리점 판매가치법은 모든 연산품의 매출 총 이익률을 같게 만드는 거예요. 분리점에서 판매가치로 결합원가를 배부하기 때문에 분리점에서 판매가치 일 원당 배부되는 결합원가는 동일하게 되고요. 따라서 분리점에서 모든 연산품의 매출 원가율은 동일해지기 때문에 매출 총 이익률을 같게 만드는 겁니다. 이거 이해 지금 안 될 수 있어요. 그냥 말문제로만 보면요. 밑에 계산 문제로 같이 볼 거예요. 균등이익률법은 추가 가공 후 모든 연산품의 매출 총 이익률을 같게 만듭니다. 자, 추가 가공 후에 매출 총 이익률을 같게 만드는 거예요. 균등이익률법은요. 물량기준법 그리고 분리점 판매가치법, 순실현가치법을 적용할 경우에는 추가 가공 후에 연산품 매출 총 이익률은 일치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균등이익률법만 추가 가공 후에 매출 총 이익률이 같아지는 겁니다. 균등이익률법하고 순실현가치법은 추가 원가를 반영해서 결합 원가를 배부하기 때문에 추가 가공을 고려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결합 원가에 관해서 볼게요. 분리점이란 연산품과 부산품 등 결합 제품을 개별적인 제품으로 식별할 수 있게 되는 제조 과정 중 한 점을 말합니다. 균등이익률법에서는 모든 연산품의 매출 총 이익률이 일치하도록 결합원가를 배부하기 때문에 조건이 같다면 추가 가공비가 높은 제품에 더 적은 결합원가가 배부하게 됩니다. 당연하겠죠. 분리점 판매가치법에서 분리점의 판매가치를 계산할 때에는 판매량이 아닌 생산량을 이용하게 됩니다. 물량기준법은 제품의 판매 가격을 알 수 없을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기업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추가 가공 의사결정을 할 때에는 기배부된 결합원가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아까 이론 볼 때 다 나온 것들이죠. 그럼 매출 총이익 계산 한번 해볼까요? 순실현가치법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순실현가치법 언제 쓴다고요? 분리점에서 시장성이 없는 제품은 분리점에서 판매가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분리점에서의 순실현가치를 기준으로 결합원가에 배부한다고요. 그래서 분리점에서의 순실현가치를 먼저 계산해줘야겠죠. 그런데 순실현가치가 음인 연산품은 결합원가를 배부한다고요? 안 한다고요? 한번 볼게요. 자, 원재료 X 가공했고요. 이게 지금 공정 흐름도라고 생각해보세요. 한번. 제품 A로 나뉘고 제품 B로 나뉩니다. 그리고 다시 제품 B는 추가 가공이 이루어져 제품 C가 생산되고요. 결합원가는 십만 원이라 나와 있고요. 제품 C에 대한 매출 총 이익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분석 한번 봐볼까요? 아, 결합원가 배부해야겠죠? 제품 A랑 B랑 처음에 나뉩니다. 순실현가치 계산해보면 천이백 단위에 단위당 오십 원이니까 육만 원 나오죠. 제품 B는요. 제품 총 팔백 단위에서 추가 가공까지 거친다면 단위당 이백 원에 판매되게 됩니다. 그래서 팔백 단위를 이백에 곱한 다음에 추가 가공 이만 원 차감해줍니다. 제품 B의 최종 단계 제품 C를 기준으로 계산한다 돼 있죠. 자, 그러면 십사만 원 나와요. 그럼 각각 안분해줍니다. 결합원가 십만 원을. 그럼 제품 A는 삼만 원, 제품 B는 칠만 원 배부되게 돼요. 자, 여기 결합원가 단위당 백십이 점 오 원은 뭐냐면요.
지금 제품 B에 결합원가가 칠만 원 배부되어 있죠. 추가 가공까지 이 이만 원이 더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구만 원을 이 제품 C 팔백 단위 생산 이 팔백 단위와 나눠주면 단위당 결합원가는 백십이 점 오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결합원가를 배부할 때는 생산 단위로 계산을 했는데 매출 총 이익을 계산할 때는 판매량을 기준으로 해야겠죠. 그래서 오백 단위 판매하고 단위당 이백 원이니까 십만 원 나오고요. 오백 단위의 원가는 백십이 점 오니까 오만 육천이백오십 원에서 매출 총 이익은 사만 삼천칠백오십 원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매출 총 이익률 계산 한번 볼게요. 뭐 결합원가 나와 있고요. 여기도 순실현가치법 사용하네요. 제품 B의 총 제조 원가도 나와 있고요. 매출 총 이익률은 이십 퍼센트라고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럼 분석 한번 볼까요? 자, B의 총 제조 원가가 나와져 있으니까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자, 이 총 제조 원가는 뭘 의미합니까? 매출 원가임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총 매출을 X로 잡고요. 총 제조 원가를 육천 원으로 보면요. 총 이익은 X 빼기 육천 원이겠죠? 그럼 육천 원은 영 점 팔 엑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죠. 매출 총 이익률이 이십 퍼센트니까 매출에 영 점 팔을 곱하면 그게 육천 원이 되겠죠. 그래서 X는 칠천오백 원이 나와요. 그럼 총 매출은 칠천오백 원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칠천오백 원에서 추가 가공된 원가 삼천 원을 차감하면 사천오백 원 나오죠. 순실현가치가 사천오백 원 나옵니다. 이 순실현가치가 영 점 이였어요. 매출 총이익률이 이십 퍼센트였으니까요. 그 말은 나머지 팔십 퍼센트가 A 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A의 순실현가치가 만 팔천 원이 나오게 되죠. A의 순실현가치가 만 팔천 원이니까 추가 가공 원가 칠천 원 더하면 매출은 이만 오천 원이었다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결합원가 만 오천 원에서 각각 배부하면 만 오천 원에 이십 퍼센트면 삼천 원이고요. A는 만 이천 원 되겠죠. 자, 그렇게 이 관계도가 이루어집니다. 아, 첫 번째로 이런 문제 나오면은 총 제조원가가 의미하는 바가 뭔지 머릿속에 들어와야겠죠. 그럼 이제 매출을 X로 잡고 아, 이 총 이익은 이 매출에서 매출 원가를 차감한 금액이다만 알게 되면은 매출은 금방 나오게 되겠죠. 매출을 다시 순실현 가치로 만들면 이 사천오백 원 구해지고요. 사천오백 원이 매출 총 이익의 이십 퍼센트를 B가 감당하고 있었으니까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A가 감당하고 있었겠죠. 그래서 그대로 역산해서 만 팔천 원 구해주고요. 네, 그런 식으로 계산식을 이어가면 됩니다. 네, 처음 만나면 어렵지만 두 번째부터는 조금 쉽습니다. 자, 그러면 총 결합원가 계산 한번 볼게요. 자, 여기 결합상품이 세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균등 이익률법을 사용해서 결합원가를 배부했고요. C에 배부된 결합원가가 십이만 원인 경우에 총 결합원가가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균등 이익률법은 뭐였어요? 기업 전체 매출 총 이익률하고 개별 제품의 매출 총 이익률이 같다는 게 균등 이익률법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럼 이 문제의 의도가 딱 보이죠? C의 매출 총 이익률만 구하면 총 결합원가는 구할 수 있겠죠. 분석과 같이 보겠습니다. C의 매출 원가율은 추가가공 원가된 이 이십만 원하고 C에 배부된 결합원가 십이만 원을 가산한 금액에다가 이 이천오백 킬로그램을 이 백육십 원에 판매한 이 금액과 나눠줍니다. 그럼 매출 원가율 나오겠죠. 비용을 매출액에 나눴으니까요. 팔십 퍼센트 나와요. 그럼 이제 이 기업 전체 매출 총 이익률은 팔십 퍼센트라는 겁니다. 자, A는 이천 킬로그램을 이백 원에 팔았어요. 최종 판매가액은 사십만 원이고요. B는 이천 킬로그램을 백 원에 팔았습니다. 그럼 최종 판매가액이 이십만 원이에요. 그럼 C는 최종 판매가액이 사십만 원이고요. 종합 백만 원이겠죠? 여기에 매출 총 이익률 팔십 퍼센트 곱하면요, 팔십만 원의 매출 원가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추가 가공 원가는 제품 C에만 있었죠? 그래서 이십만 원 추가 원가 차감해주면 결합원가 배부액은 육십만 원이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럼 다양한 공정 속 총 제조원가 계산 한번 볼게요. 자, 공정 흐름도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제품 A는 오십, 제품 B는 이십, 제품 C는 삼십만 원 이렇게 나와 있어요. 판매가액이요. 순실현 가치를 기준으로 배부했고요. 제품 A의 총 제조원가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예, 제품 A요. 부속과 같이 볼게요. 자, 이게 공정 흐름도라고 생각하세요. 자, 공정 일 나눕니다. 그럼 이 이십만 원은 일단 공정 이와 삼에게 나눠지겠죠? 그래서 공정 일이 공정 이와 공정 삼으로 분배됩니다. 그럼 공정 이에서 판매 가격은 제품 A와 제품 B가 되겠죠? 제품 A와 제품 B의 판매가격은 칠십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들어간 추가 가공비는 십만 원, 이십만 원, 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이죠. 예, 삼십만 원입니다. 공정 삼은 제품 C가 삼십만 원에 십만 원 추가 가공이 있으니까 이십만 원이 되겠고요. 그럼 이 공정 이십만 원은 이 오분의 삼의 비율로 공정 이에 분배가 되겠죠. 그럼 십이만 원 분배되고요. 아, 차액 팔만 원 공정 삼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이제 이 십이만 원을 다시 공정 사와 공정 오로 배분을 해줘야겠죠. 제품 A의 판매 가격이 오십만 원이었고요. 추가 가공비는 이십만 원입니다. 그럼 삼십만 원이고요. 순실현 가치가요. 제품 B의 순실현 가치는 십만 원 됩니다. 그러면 공정 일에서 공정 이로 넘어간 이 십이만 원에 공정 이에서 발생한 또 이십만 원을 더한 금액 이십이만 원을 공정 사와 공정 오에 어떻게 배분할까? 사분의 삼의 비율로 제품 A에 분배해줘야겠죠. 십육만 오천 원 나오고요. 차액 오만 오천 원은 제품 B로 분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품 A의 총 제조 원가는 십육만 오천 원에 이십만 원 더한 금액 삼십육만 오천 원이 되겠네요. 아, 다음은 결합 제품 A에 배부되는 결합원가 계산인데요. 자료 보면요. 결합 공정을 통해서 중간재 X를 생산했고요. 추가 가공해서 결합 제품 A랑 결합 제품 B를 생산했어요. 수량들 나와 있고 가격도 나와 있습니다. 자, 결합 공정을 보면 기초제품 없었고요. 완성품 나와 있고 원가 흐름은 평균법을 가정한다 되어 있네요. 재료는 공정초 모두 투입했고 가공 원가는 균등 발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순실현가치법으로 결합 원가를 배부할 때 결합 제품 A에 얼마가 배부되는지 물어봤습니다. 자, 종합적으로 다 들어있네요. 그럼 분석부터 보면요. 결합 원가 계산부터 해야겠죠. 자, 완성품 팔천이라 했고요. 평균법 가정하니까 직접에는 수량 팔천 개 다 들어가겠고요. 기말재고품 보면 직접에는 천 개 들어가고 완성도는 사십 퍼센트니까 가공에는 사백 들어가겠네요. 그쵸? 직접 재료원가는 칠만 이천 원이었고 가공원가는 삼만 삼천육백 원이었고 이거 기준으로 해서 단위당 원가 계산하면 직접 팔 원 나오고요. 가공 사 원 나옵니다. 완성품에 대입하면 완성품의 결합원가는 구만 육천 원 되겠네요. 그럼 이 구만 육천 원을 결합제품 A랑 B에 분배해주는 거예요. 이제 제품 A를 보면 생산량은 사천이었고요. 판매가격 오십만 원이었습니다. 추가 공정은 이만 원 들어갔고요. 그쵸? 추가 가공 원가 이만 원 들어갔죠. 그럼 순실현 가치가 십팔만 원 되고요. 생산량을 기준으로 판매 금액을 측정하는 게 순실현가치법의 포인트라고 했습니다. 제품 B의 순실현가치는 십이만 원이고요. 그럼 삼십분의 십팔로 분배하겠죠. 구만 육천 원을. 그럼 오만 칠천육백 원이 제품 A로 가는 결합원가가 되겠습니다. 자, 팔 번 제품 C의 기말재고자산 금액 계산인데요. 자료 볼까요? 생산품이 A부터 C까지 있고요. 부산물도 있네요. 부산물은 생산기준법을 적용한다고 했습니다. 결합원가는 이천백 원이었고요. 순실현가치법으로 결합원가를 배부한답니다. 그럼 제품 C의 기말재고자산 금액에 대해서 물었어요. 자, 부산물이 있을 땐 포인트가 있습니다. 같이 볼게요. 자, 부산물의 순실현가치를 먼저 구해보는데요. 생산량은 오십이었어요. 판매가격 삼 원이고 거기에 단위당 판매비는 일 원이죠. 그럼 순실현가치는 백 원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우선적으로 이 결합원가에서 부산물의 순실현가치를 차감해요. 그럼 이제 이천 원으로 배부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제품 A의 순실현가치는 천 원, B는 이천 원, C는 추가가공 원가가 있으니까 차감한 금액 천 원이 되겠습니다. 제품 C의 기말재고자산 금액 물어봤으니까 제품 C에 배부되는 결합원가는 오백 원이 되고요. 자, 그럼 제품 C의 추가가공 원가가 천 원이죠. 그리고 배부된 결합원가가 오백 원이에요. 그럼 천오백 원을 생산된 이백 리터랑 나누면 단위당 리터당 칠 점 오 원의 비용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제품 C의 기말 재고자산 금액은 생산량은 이백 리터고 판매량 오십 리터니까 백오십 리터 남았겠죠. 백오십 리터에 칠 점 오 곱한 금액 천백이십오 원이 기말 재고자산 금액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균등 매출 총 이익률법에 의해서 각 주산물에 배부되는 결합원가 계산 볼게요. 아까 위에는 순실현가치로 했죠. 이 부산물은 생산 시점에서 순실현 가능 가치로 인식한다 했고요. 그럼 분석과 같이 볼게요. 자, 부산물은 이백 단인데 판매가격 오 원입니다. 추가가공 원가는 육백 원 들었고요. 그러면은 순실현 가치가 사백 원이고요. 그럼 주산물에 배부할 결합 원가는 오만 원에서 사백 원 차감한 사만 구천육백 원이 되겠죠. 자, 그리고 균등 매출 총 이익률법이니까 기업 전체 매출 원가율부터 계산해야겠죠. 그럼 총 들어간 원가 계산하면 이 사만 구천육백 원에 추가가공 원가 만 삼천사백 원, 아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 그럼 더해준 금액에 각 판매 가격 다 합친 걸로 나눠주겠죠. 그러면 칠십 퍼센트 나옵니다. 총 제조 원가를 분자에 놓고 총 판매 가액을 분모에 놔서 매출 원가를 구하는 거니까요. 자, 그럼 결합원가 배부해 볼게요. 제품 X의 총 판매 가액은 이만 칠천 원입니다. 여기에 매출 원가를 곱한 금액 칠십 퍼센트, 만 팔천구백 원이 매출원가가 되고요. 추가 가공이 없으니까 결합원가 배부액으로 들어오겠죠. 그럼 제품 Y는요. 총 판매가액이 육만 삼천 원이고 칠십 퍼센트 곱한 금액 사만 사천백 원이 매출원가입니다. 그런데 추가 가공원가가 만 삼천사백 원 있었죠. 그럼 차감한 금액 삼만 칠백 원이 결합원가 배부액이 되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추가 가공 의사결정입니다. 결합제품 에이비씨 있고요. 결합원가 이런 거 안 나와 있네요. 판매가치랑 다 물음표 돼 있어요. 결합원가는 분리점의 상대적 판매가치에서 배부된다고 했고요. 총 결합원가는 십만 원이고 총 분리점에서 판매가치는 이십만 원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B와 C의 합친 분리점에서 판매가치는 십이만 원이겠네요. 만약에 A, B, C 중 하나만 추가 가공을 한다면 어느 제품을 추가 가공하는 것이 가장 유리한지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이때 추가 가공으로 인한 이익 또한 얼마인지 물었어요. 분석과 같이 보겠습니다. 분리점에서 판매가치 기준으로 결합원가를 배-, 분배하기 때문에 B 제품의 분리점에서의 판매가치랑 C 제품의 분리점에서의 판매가치를 알아야겠죠, 우선. 자, 근데 B에서 결합원가가 주어져 있어요. 그쵸? 결합원가는 분리점의 상대적 판매가치에서 배부된다고 했으니까 이 결합원가를 이 판매가치랑 곱했다고 가정을 해요. 그걸 X라고 두고요. 총 분리점에서 판매가치가 이십만 원이니까 나눠주면 만 원 나오게 돼요. 그럼 X는 이만 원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자연스럽게 C의, C 제품의 분리점의 판매가치는 십만 원 되겠죠. 두 개 합쳐 십이만 원이었으니까요. 그럼 추가공 시 증분이익을 한번 알아볼까요? 어떤 것이 유리한지 알아야 되니까. 자, A는 추가공에서 판매하면 얼마가 남습니까? 판매가치는 팔만 오천 원이고 추가공한 비용은 총 팔만 삼천 원 나오네요. 그쵸? 그럼 이천 원 이익이네요. B는 사만 이천 원이고 판매가치가 이만 원이었습니다. 그럼 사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차감한 금액 이만 원이 B의 증분이익이 되겠고요. C는 십이만 원이고 십만 오천 원 빼면 만 오천 원 나오죠? 그럼 B가 제일 유리하겠네요. 그리고 이익은 이만 원이 나오겠고요. 자, 육 장 연산품과 부산물의 원가 계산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